베이징 AP, 베이징 동계 올림픽에서 우크라이나 선수가 전쟁 반대라는 문구를 선보였다. 십일일 우크라이나의 남자 스켈레톤 종목 블라디슬라프 헤라스케비치 이십삼 선수는 경기 후 카메라를 향해 소신이 적힌 종이를 흔들었다. 그가 흔든 종이는 우크라이나 국기의 색이었다. 최근 미국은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해 전쟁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경고하고 있다. 미국 백악관 제이크 설리번 국가안보보좌관은 십삼 일 현지 시각 씨엔엔에 출연해 러시아가 베이징 동계올림픽 폐막 이전에 우크라이나 침공을 할 가능성이 있다고 말했다. 이런 상황 속에서 블라디슬라프 헤라스케비치는 조국의 평화를 바란다. 우크라이나 내 전쟁이 일어나지 않길 바란다. 세계가 평화롭길 바란다고 말했다. 일반적인 사람이라면 다 나와 같은 생각일 거다. 전쟁을 원하지 않는다. 나는 평화를 위해 싸울 거다. 현재 미국 등 여러 나라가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할 거라는 우려를 표시하고 있지만 러시아는 여전히 오해다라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다. 헤라스케비치는 우크라이나인들은 긴장하고 있다. 무기에 관한 뉴스가 들려오고 앞으로 우크라이나가 어떻게 될지 모두 걱정하고 있다. 이십일 세기에 이런 이야기를 들어야 하는가. 올림픽 직전에 결심했다. 내 목소리를 세상에 전하고 싶었다고 동기를 설명했다. 올림픽 헌장 규정 오십에는 시위나 정치적, 종교적 메시지, 인종에 대한 선전 등의 행위는 올림픽에서 허용되지 않는다고 명시되어 있다. 헤라스케비치가 전쟁 반대 문구를 흔든 후 그의 행동이 문제인가에 대한 논란이 있었다. 국제올림픽위원회 아이오씨는 이런 행동을 한 선수에게 어떠한 영향도 주지 않겠다고 발표했다. 아이오씨는 헤라스케비치의 메시지는 일반적인 평화를 향한 희망이었다고 해석했다. 헤라스케비치는 설사 불이익을 받아도 자신의 행동을 후회하지 않는다고 밝힌 바 있다. 올림픽위원회가 나를 지지하길 바란다. 그 누구도 전쟁을 바라지 않는다. 이런 행동이 평화를 지키는 데 도움이 되길 바란다.